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비트토렌트의 추세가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렸습니다. 트론과 저스틴 선을 뒷배경으로 두고 있어서 너무 든든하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상승할 것 같았던 비트토렌트 코인인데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하락한 비트토렌트입니다. 최근 끝날 것처럼 끝나지 않고 있는 트럼프의 무역 전쟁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솔라나 생태계 내 밈코인들에 대한 리스크로 코인 시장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북한의 바이비트 이더리움 해킹 사건 때문에 비트토렌트가 무너져 내리고 있죠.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2017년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 코인 숫자는 1500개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2025년 2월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상장 코인 숫자는 1100만 개입니다. 그리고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 거래소까지 합치면 총 암호화폐의 숫자는 4천만 개가 넘습니다. 이쯤 되면 왜 이리 비트토렌트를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토렌트는 트론과 코인 시장의 풍운아 저스틴 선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번 사태만 해결된다면 분명 전고점까지는 순식간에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 때문에 2월 22일 새벽간 코인 시장이 또 난리가 났었죠. 역대급 암호화폐 이더리움 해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과거 해킹 사건들과는 규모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주식시장과 달리 코인 시장은 아직도 미성숙하기 때문에 사실 암호화폐 해킹 사건이 무슨 연례 행사 마냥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바이비트 사건은 정말 규모 자체가 역대급으로 파괴적이었습니다. 약 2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이 해킹당했습니다. 왜 하필 또 이더리움이었을까요? 어쨌든 이번 바이비트 해킹 사건은 역대 최대 규모고 역시나 해킹 조직은 북한일 확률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해킹한 이더리움을 비트코인과 스왑하며 자금 세탁을 아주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과거 FTX 해킹 사건 기억나시죠? 정말 말 그대로 코인 시장이 폭락 수준이 아니라 멸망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이비트 해킹 사건은 FTX 해킹 사건보다 3배 이상의 암호화폐가 해킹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생각보다 많이 폭락하지는 않았죠. 그 이유는 그래도 바이비트가 대처를 잘했기 때문입니다. 바이비트 내부 직원 회고록에 의하면 투자자들과 고객들의 출금 요청이 역대급이었는데도 과거 사례와 달리 모두 다 출금 처리해 주었다고 합니다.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바이비트의 대처는 아주 훌륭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모든 고위 임원들이 10시간 넘게 밤새워가며 타 거래소로부터 코인을 빌려가며 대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위기 극복을 통해 오히려 바이비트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작성해 놓았습니다. 실제로 바이비트는 급하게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 비트겟 등으로부터 이더리움을 빌려가며 고객들의 출금 요청에 답할 수 있었습니다. 암호화폐의 짧은 역사 속에서도 역대 최악의 해킹 사건이었지만 바이비트의 발빠른 조치로 코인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비트토렌트는 해킹당하지 않았습니다. 해킹에 대하여 긴급 발표가 있었을 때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며 소폭 하락했을 뿐이었죠. 그러나 이후 월요일부터 다시 시장 심리가 무너지며 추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해킹 사건으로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에게 작은 선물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코인원은 신규 고객을 창출하기 위해서 마케팅에 엄청난 비용을 투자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수수료 장사가 돈이 되니까 기존 고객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신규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적극적으로 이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공짜로 돈을 준다는데 마다할 필요가 절대 없죠. 이번 북한의 해킹 사건을 이용해서 거래소들이 앞다투어 신규 고객을 모집하기 위해 마케팅 비용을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라코인 채널에서도 거래소와 제휴를 통해 구독자 15,000명 돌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2월 초에 15,000명을 돌파했을 때 진행할 예정이었는데요. 거래소와 협의가 delay 되어서 15,500분이 돌파한 지금에서야 공지를 드리게 됐습니다. 무슨 이벤트냐면 100테더 15만원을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조건은 까다롭지 않습니다. 업비트 혹은 빗썸 둘 중에 한 곳만 이용 중이시면 무조건 참가가 가능합니다. 코인원과는 죄송하게도 제휴가 안 되어가지고요. 코인원 이용 중인 구독자분들은 이벤트 참가가 불가능합니다. 이벤트 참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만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라코인 채널에서 모바일 기준 구독 중이라는 문구가 보이게 캡처를 혹은 PC를 이용 중이시라면 핸드폰 카메라로 구독 중이라는 문구가 보이게 사진을 찍어주신 다음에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신청이라는 두 글자와 해당 사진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와 파트너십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구독 인증은 귀찮으시겠지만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업비트 혹은 빗썸 둘 중에 한 곳은 무조건 이용 중이셔야 됩니다. 또한 너무 죄송하게도 코인원과는 제휴가 안 되어서 참가가 불가능합니다. 100테더면 15만원입니다. 잠깐 1분만 투자하시면 무조건 100테더 15만원 받아갈 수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 참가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해당 사진과 함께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2025년 3월 20일까지 참가가 가능한 이벤트니까요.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1분만 투자하셔서 꼭 100테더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북한의 바이비트 해킹 사건은 정말 역대급이었고 저도 새벽간 놀라가지고 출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바이비트는 정말 대응을 잘했고 마무리를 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해킹 사건을 이용해서 장사꾼들답게 거래소들은 앞다투어 기존 투자자들을 유지하고 신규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케팅 비용을 역대급으로 투자 중에 있습니다. 제라코인 채널에서 제 영상 클릭해 주신 거 정말 잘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15만원 공짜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2025년 3월 20일까지 참가가 가능하니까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로 해당 사진과 함께 신청 문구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보내주시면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빠르게 15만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 거래소에서 드리는 이벤트니까요. 부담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연하게도 한 분당 한 번밖에 참가가 안 되고요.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100테더 드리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제가 답장이 없다고 다시 또 보내주시면 당연하게도 순번이 뒤로 밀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는 사진과 신청 문구 한 번씩만 보내주시는 게 가장 빨리 100테더 15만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도 비트토렌트 홀더로서 최근 비트토렌트 코인의 가격 폭락 때문에 욕이 나왔는데요. 이번 15만원 이벤트 통해서 초밥이나 시켜 먹을까 합니다. 구독자분들도 15만원 받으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외식이라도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초밥 시켜 드실 분들은 제 돈도 아니니까요. 제 개인번호 010-5707-5236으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 구독 인증사진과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초밥 같이 시켜 먹고 빠른 시일 내에 비트토렌트가 전고점까지 상승해 준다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100테더 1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틴 선이 주인으로 있는 비트토렌트가 날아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폭락한 모습에 실망이 너무나도 큽니다. 하지만 분명 상반기 내에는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토렌트 코인의 가격 하락 때문에 상심이 크신 분들은 큰 금액은 아니지만 해당 이벤트 꼭 참가하셔가지고 15만원 받고 가족분들과 외식이라도 따뜻하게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15만원이 큰 돈은 아니지만 절대 작은 돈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실패를 통해 손실을 보는 것도 큰 손실이지만 눈앞에 공짜 돈을 놓치는 것도 정말 큰 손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인증과 신청 문자 하나면 15만원 100테더 받아볼 수 있습니다. 2025년 3월 20일까지니까요. 비트토렌트 홀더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정말 가족분들과 따뜻한 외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코인의 전고점 회복을 기대하며 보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비트토렌트 홀더니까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업비트와 빗썸 둘 중에 한 곳만 아이디가 있으면 참가가 가능합니다. 코인원은 죄송하게도 진행이 어렵고요. 제라코인의 채널 구독 이후 사진과 함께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100테더 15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